안녕하세요. 투데이스기어 임정우.
강창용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음.
자, 기타 열 대 베이스 한 대인가요?
이번엔 앰프니까 저는 근데 앰프는 지금 한 베이스 앰프 두 번째 아닌가요?
네.
이 정도면? 예, 지난번에도 하케였던 것 같은데.
네, 예. 그래도 요즘에 베이스 기어 리뷰가 조금 뜸했었는데 오랜만에, 예.
네.
예, 또 하케 앰프네요.
예.
하케, 예, New Kickback 시리즈 베이스 콤보 앰파이어, 예, 케이비 십오라는 모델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자 보자 합니다.
예.
어, 가장 특징이 이제, 어, 스피커가 이제 가장 특징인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러니까 앰프에서도 가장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은 이제 사람들이 프리앰프냐 파워앰프냐 이큐냐 얘기하는데 스피커예요.
네. 예.
스피커 좋아야 돼요. <laughs>
특히 저번에 저희 시, 소개시켜드렸던 에이치디 시리즈, 예. 지금 페이퍼 콘즈는 이제 알루미늄 콘지가 이제, 예.
음. 같이 이제 개발됐으니까 계속 써먹겠죠.
네. 하이브리드 스피커라고 이제 나왔죠. 예, 하이브리드는 이제 전통적인 paper cones와 알루미늄 콘즈의 장점을 합친 하케만의 독자적인 기술로 만들어진 콘즈랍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어떻게 쓰는 거냐면 이제 이 스피커 사람들이 살 때 요 가운데서 힘이 나오는 줄 알아요.
네.
얘는 진동판이죠. 전기 에너지를 이제 받아서 떠는 거예요, 얘가.
음. 음.
그러니까 얘는 사실 소리가 안 나요.
음.
얘가 가운데 있는 애는 그 부착된 그 전기 신호를 받는 장치니까 얘가 떨어지면 피가 이제 그게 이제 물리적으로 실제로 진, 진동을 해서 소리가 내는 애들은 요 주변 애들인데 요 붙어 있는 애들은 딱딱하잖아요.
음. 음. 네.
주변 부분은 딱딱하니까 당연히 반응이 high frequency가 좋겠죠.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더 좋게 하려고 알루미늄을 댄 거고, 그다음에 바깥쪽은 저음부가 더 좋으니까 저음부에 좀 알맞는 부드러운 소리가 나는 종이를 댄 거죠.
아. 음. 네.
그래서 굉장한 기술력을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제가 뭐 잘은 모르지만 상이한 금속과 종이 이렇게 서로 다른 물질을 하나의 유니트로 만든다는 게 어, 굉장히 어려운 일 아닐까요?
음. 음. 음.
이게 뭐 답이 없잖아요.
음.
사실은 이게 어떻게 서로 붙어 있어야 되는 게 종이끼리 풀로 붙이는 것도 아니고 쇠와 종이를 이렇게 붙여놓은 거.
<laughs> 네. 음. 음.
기술력에 일단 감탄을 보내고 디자인도 좀 특이합니다.
네.
먼저 암팩 앰프를 통해서 많이 소개된 음, 디자인인데 사실 하케도 많이 쓰고 있었던 이 디자인을.
음. 하케 예전에 그 파란색 디자인이 이제 안 나오나요?
이, 이, 아니에요. 그 위에도 있을 거예요. 위에 모델은 계속 나오는데 요게, 요게 디자인을 좀 새로 리뉴얼해서 나온 거죠.
음. 음. 네. 음.
어, 그래서 지금, 지금 눈에 띄는 거를 보면 이제 가장 특이한 건 이 유니트가 그 암팩에서도 나왔듯이 요새 이제 베이스 제가 일, 일, 일 베이스 일 앰프 운동을 계속 하고 있는데 일 인 일 앰프 운동을 하고 있는데 어, 추천드릴 수 있는 만한 좋은 앰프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일 인 일 베, 일 베이스 앰프. 예, 일 인. <laughs> 예. 예.
일단 출력면에서도 공연, 그러니까 교회, 그다음에 일반 공연장에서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뭐 이걸 통해서 관중을 보내버렸다 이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 예. 십오 인치니까요, 뭐. 예.
그저 이걸 통해서 관중을 보내면 앞줄은 죽고 뒷줄은 또 안 들려요.
<laughs> 음.
앞줄 관객만 이거 뭔 소리야 이러는 거지.
네.
시끄러워서.
네.
결국 여러분들 모니터 용도로 쓰게 되는데 베이스 앰프가 일 단으로 이렇게 수직으로 쓰게 되면 소리의 방향성이 제가 이렇게 서 있게 되면 보통 이런 앰프는 받친다 하더라도 제 허리 밑에 있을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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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모니터가 안 돼요, 사실상.
네, 맞아요. 그래서 단을 좀 쌓아가지고 올려놓고 많이.
근데 그 단을 쌓을 때 그 단 쌓는 게 쌓아주는 것만으로도 고맙긴 한데 그게 부실하죠, 통이.
음. 음.
그 자체가 또 베이스를 증폭시켜서 말도 안 되는 일이 생겨요.
네, 그렇죠.
그 캐비넷 밑에 받친 것 때문에.
음. 음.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쓰는 게 건반 스탠드 위에 올려놓거나 아니면 제가 판매하는 그루브기어 어, 어, 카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는데 아예 디자인 이렇게 나와서 참 얄밉습니다.
네. <laughs> 네.
이렇게 디자인을 해결할 수 있어요.
네.
이게 눕힘으로 해서 본, 본인의 뒤쪽에 놓지 말고 우측이나 좌측 공연의 벽 쪽에다 놓고 모니터를 하게 되면 굉장히 편하게 모니터링을 하면서 적은 볼륨으로 본인이 만족하게 듣고 또 이제 관중석을 속에서는 이제 디아이를 통해서 나가니까 이제 해결할 수 있겠죠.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음. 네.
그래서 뭐, 어, 교회 중간 정도 사이즈 예배당, 그러니까 큰 예배당 말고 청년부 쓰는 그런 예배당 어, 부터 해서 어, 대예배당에서도 뭐 본인들이 이제 디아이를 쓰는 시스템이 되니까 좋고, 네, 되고 그렇게 해서 쓸 수 있고요.
음. 네. 네. 그렇죠. 디아이를 쓰면 다 해결되니까요. 예. 음.
그다음에 개인 연습실, 그다음에 집에서도 이렇게 쓰시라고.
음. 합주실. 예. 집에서도요?
그럼요.
아.
이거 기울여 놓고 최대한 바닥과 접촉면을 줄이면 어, 이웃집의 항의를 최대한 막을 수 있습니다.
음. 예. 마침 그래서 보니까 폰 단자가 있군요.
예, 헤드폰 듣고 하셔도 되고요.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인상 이렇게 눕혀 놓는 거 이렇게 나온 것도 이제 친절한 거지만 저는 요게 또 재밌어요.
음.
앞에 부스트 컷의 영역을 적어놨어요.
음. 아, 그러네요.
베이스는 칠십 헤르츠, 미드레인지 칠백, treble은 오 킬로헤르츠.
예. 오 킬로헤르츠.
그래서 내가 지금 어디를 쓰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게 해놨고, 쉐입 버튼을 통해서 커트 미드레인지가 바뀌겠죠.
예. 네, 그러네요. 네. 네.
요건 이따 소리 시연하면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제 부스트 되는. 네.
그래서 뭐 외관은 이렇게 설명했고, 헤드는 분리되는 것 같아요.
네.
요 위에 나사를 빼서 분리되는 것 같고,
네. 네. 왜냐면 뒤에 이제 스피커랑 헤드랑 연결될 수 있는 케이블이 지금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케이블 타이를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 케이블 타이를 제거를 하시고 빼가지고 어 나는 다른 해, 다른 좋은 앰프 헤드를 갖고 있다 그러면은 요 스피커만 따로 이제 쓸 수 있게, 예, 장치가 되어 있네요.
뭐 그렇게 할 수 있죠. 이 헤드를 쓰지 않고 이 스피커만 쓰고 싶을 때는 또 그렇게 쓸 수 있는 또 그런 장점이 있죠.
네. 네. 예, 뭐 뒷부분은 굉장히 심플하네요. 뭐 따로 이제 뭐 이제 전압 이제 퓨즈 이제 설정하는 부분, 예, 백 볼트, 이백십 볼트, 예, 예, 간단합니다.
네, 백 볼트, 이백이십 볼트 설정하는 게 있겠죠.
네, 파워 단자 있고요.
네, 예,
앞에 다 달려 있네요. 보통은 이제 다이렉트 아웃이 뒤에 달려 있는 경우가 많은데, 예, 얘는 직관적으로 딱 앞에 달려 있네요.
음, 앞에서 쓰라는 거죠.
예.
예.
<laughs> 예.
네, 그래서 뭐 이래저래 편리하게 잘 만들어서 어, 이 십오 인치 면에서는 암팩보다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 정도로.
네, 왜냐하면 지금 암팩 십오 인치,
네. 암팩이 지금 거의 선두를 달리고 있지 않, 않습니까? 십오 인치.
그러니까 좀 신기한 게 이제 서로 사실 경쟁해야 돼요.
예. 음, 음.
그래서 암팩 하나만 하면 또 전 국민이 암팩만 쓰면 이게 뭐 전체주의도 아니고, 어, 그렇죠.
<laughs> 그쵸.
뭐, 뭐 여러 가지 제품이 많은 게 좋죠.
음. 암팩 사장님이 히틀러도 아니고.
<laughs> 아, 이한결 대표님을 히트, 음, 일릴 거예요. <laughs>
<laughs> 친하시니까 죄송합니다. 예.
네, 그래서 뭐 이렇게 음.
네.
하나의, 하나의 브랜드만 갖고 그 제가 말하는 일 인 일 앰프 운동이 퍼질 리가 없어요.
음.
다양하게 좋은 앰프가 나와서 자- 각자 입맛에 맞게 또 퍼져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렇게 좋은 앰프가 나온 것에서 또 반갑고요.
그렇죠. 그래서 다양한 소리들이 이제 구축이 되고. 예. 네.
한번 모든 것이 꺼진 상태에서 그냥 이큐 flat 상태에다 놓고 네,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소리 좀 이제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Slap tone finger tone 한 번씩 들어볼 텐데 지금 사용하는 모델은 alder body에 maple neck으로 된 펜더.
네, 예. 음.
어,
로고를 보니 스파게티 로고 체거는 걸 보니 멕시코인 것 같네요.
네, 그때 한번 이걸로 저희 한번 리뷰했었죠.
예. 아, 리뷰했었죠? 예.
그래서 full volume full tone 상태로 그냥 slap tone 한번 들어보고 finger tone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음.
단단하게 잘 나오네요.
네, 단단하네요, 소리가.
일단 뭐, 그 comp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스피커 자체 유닛이 진동을 약간 comp된 듯한 느낌으로 나와요.
음. 아, 그래요. 맞아요. 예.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그 기분 좋게 들을 수 있을 것 같고 miking으로 이제 수음되는 거니까 어떻게 전달될지는 모르겠지만 음, 지금 현장에서 들을 때는 굉장히 damping이 좋습니다.
음. 네, 예. 댐핑이 되게 좋네요.
딱딱 귀를 이렇게 아마 여기 서서 이렇게 듣고 있으면 등 뒤로 툭툭 때리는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예, 지금, 지금, 저그 슈어사에 오칠을 대고 있는데요. 어, 오칠이 좀 퍽퍽팍팍이 좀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어떻게 보면 되지? 예.
다음부터는 한번 여기 한번 여기 드럼 매장에서 한번 뭐 드럼 마이크 하나 훔쳐오는 걸로 킥
예. 예. 그죠. 예. 그 다이나믹 마이크 때문에, 예, 요거는 사실 기타에 많이 되는 그 마이크인데, 퍽퍽팍팍이 좀 많이 들어가요. 베이스가 퍽팍이 많기 때문에.
예, 예. 수음력의 한계죠.
예. 예.
그래서 킥 마이크랑 스네어 마이크처럼 이제 높은 이제 어, 순간적으로 심하게 빡 들어가는 그 볼륨 어택을 견딜 수 있는 마이크들이 좋죠.
음. 네. 예.
네, finger tone 한번 들어볼게요.
예.
아, high frequency 반응도 굉장히 좋네요.
음. 네.
아, 좋습니다. 한번 이제 이큐를 한번 뭐- 네.
자, 이큐를 조금씩 제가 만져볼게요. 일단 쉐입부터 한번 만져볼까요?
아니, 쉐입 전에 한번 이큐를 먼저 만져보고 쉐입도 한번 만져보도록 하죠.
네, 이큐를 베이스를 한번 만져드리겠습니다.
예.
자, 지금 열두 시 지금 중립에 놨고요.
네.
베이스를 조금 줄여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베이스 올려볼게요. 오우, 오우, 어우. 예, 세 시 이상 못 올리겠습니다. 예. 네, 이번엔 미들이에요. 자, 미들 레인지. 자, 줄여볼게요. 아, 아우, 예, 그다음에 mid-range 올려볼게요. 쭉 하게 나오겠죠 이제. 아우, 네. 그다음에 treble입니다. 아우, 예, 예. 거의 모든 knob가 두 시, 세 시 가면 이제 너무 확장성이 있어가지고, 예, 굉장히 민감하게 반, 잘 반응하고 있네요.
음.
예.
예, 그래서, 그래서 뭐 이렇게 treble이 많이 올라올 땐 사실 저, treble만 올릴 경우에는
아우, 네.
이렇게 들리잖아요. 그래서 사실 중화시키려면 베이스도 올라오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볼륨이 약간 줄어야겠죠.
네. 어쨌든 볼륨 올라가니까 이큐 올리면.
예.
예. 아우, 예. 예. 이제, 예, Red Chili Peppers가 이제 형성이 되네요.
이런 식으로 slap tone 잡을 수 있겠죠. 예.
예.
<laughs> 자, 이큐에 대해서 알아봤고 한번 이거 on을 시켜놓고 shape 버튼 한번 만져보도록 하죠.
<laughs> 네. 예. 이거 되게 궁금했는데 한번 들려주세요.
예.
어우.
지금 헤르츠가 shape이 어디서 일어나냐면 백 헤르츠에서, 예.
네. 자, 백 헤르츠인데요. 제가 이제 슬슬 올려보겠게요. 어우. 어우. 사백오십 가니까, 어우, 못 듣겠어요.
그, 그, 어, 와우처럼 먹네.
야, 와우 같아. <laughs>
아, 이거 소스 오디오 Expression 연결해서 조절할 수 있으면 좋겠다.
예. <laughs> 야, 정말 끊임없는 소스 오디오 사랑.
<laughs>
예.
그, 저 이렇게 놓고, 어, high 올려놓고 베이스 약간 커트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아, 아니구나. 베이스는.
톤을 한번 만져주세요.
예.
예.
아니면 이런 피크 같이 할 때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철컥.
<laughs> 예.
뭐 이런 식으로.
음.
그러니까 Ampeg의 그 ultra low high 버튼에 적용되는 앰프의 shape 버튼인 거죠.
네.
그러니까 Ampeg을 예, 예, 예.
하지만 수동이라는 거.
하지만 좀 더 좋은 건, 어, Ampeg의 버튼은 이제 ultra low high를 고정시켜서 쓰는 반면 얘는 이제 어느 shape에다 걸 건지 이제 색, 음색을 좀 결정할 수 있는 측면이 있어서 좀 flexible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음. 네.
근데 자칫하면 톤이 얇아질 경향이 있으니 뭐 on off 버튼이 있는 거겠죠.
네. 아우, 살 것 같아요.
이게 좀 더, 어, 예, natural해졌죠.
예.
네, 이큐 중립.
음.
이런 느낌인 건가요? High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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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픽업을 아예 줄여버리신 거죠.
좋은데요?
예.
예, high 한번 올려놓고 들어본 거거든요.
네. 네.
어느 정도 반응하는지.
음.
좋습니다.
음.
어, 전체적으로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좀 뭐랄까, 어, 자연스러운 로우의 울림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좀 엠에스지가 좀 강한 그런 편이지만, 제가 볼 때는, 어, 일반적인 아까 말한 그런 데서 연주하시는 분들, 교회에서
음. 음.
연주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작은 공연장, 그다음에 개인 연습실에 둘 때에는 충분할 역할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음. 네.
어, 장, 이렇게 심플하니까 잔고장도 없겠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쓰면 될 것 같아요.
네.
가격도 뭐 납득할 만한 가격입니다.
네.
얼마 정도 가격이라 하셨죠? 한,
가격이 얼마 정도 걸리시죠? 아, 팔십만 원대? 예. 딱 그 정도에.
예, 딱 그 정도 가격일 거라고 예상했어요.
예. 그 정도 성능이 딱 넘어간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래서 총점을 내리자면 제가, 어, 콤보 앰프 만져본 것 중에는 지금에서 이 녀석을 한 사 점 오 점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우, 굉장히 후하게 주셨네요.
네, 디자인도 좋고, 근데 이, 아까 전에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 부분은 이 스피커 때문인데요.
예. 음. 아.
이렇게 약간 compressing된 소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만약에 그냥 뭐 지금 이큐 다 중립이 꺼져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발라드 같은 거 아, 이렇게 칠 때 좀 이렇게 부드럽게 들어가는 느낌은 없거든요.
네. 사실 그, 예. 그런 분들.
십오 인치임에도 불구하고 느낌은 거의 암팩의 십 인치나 십이 인치 정도 사이즈의 그런 울림을 갖고 있어요.
음, 예. 맞아요.
십오 인치.
음.
그래서 이게 호불호는 좀 갈릴 것 같은데, 어쨌든 제가 좋은 점수를 주는 건 디자인 면에서 이렇게 flexible하게 좀 눕히고 싶은 사람은 눕히고 세울 수 있는 사람은 이렇게 입맛을 다양하게 고정할 수 있는 이런 면들, 그 다음에 심플한 구성이지만 그것에 내실이 있어서 이제, 음, 뭐, 뭐 하나 버릴 톤은 없어요.
음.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저렇게 잡아도 다 매력 있는 톤이 나온다는 거.
음. 네.
그 다음에 뭐 가격대 요런 성능 하나 정도 추가해도 되겠지 싶어서 그 뭐랄까 신의 한 수?
음.
쉐입 버튼 하나 놓은 거 하나 놓은 거 괜찮은 것 같고요.
네. 쉐입 버튼. 예. 예.
그래서 좀 아쉬운 건, 어, 그게 없어요.
음.
패드 버튼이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게 뭐냐면 이제 패시브 베이스나 이렇게 출력이 이제 노멀한 베이스에서는 문제가 없는데, 여러분들이 과출력 베이스, 스펙터, 알앤비 같은 알앤비를 쓰면서 이걸 쓸 리는 없겠지만, 어, 어떤 출력이 높은 베이스를 쓰는 경우에는 패드 버튼이 있어야 되는데 잘못하면 클리핑이 다 걸릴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예. <laughs> 예.
왜냐면 아웃풋 볼륨 하나니까.
음. 음.
예, 이런 경우에는 패드 버튼 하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쉽네요.
맞아요. 특히 이제 뮤지컬이나 액티브 베이스를 갖고 현장에서 이제 저도 이제 생활할 때 현장에서 액티브 베이스를 갖고 오셨는데 너무 클리핑 돼가지고 좀 쓰기 애매한 부분들이 있었어요.
네.
맞아요.
그렇죠.
예.
그런 경우에 패드 버튼이 있는 게 좋죠. 마이너스 십오 디비 정도 커트해주면 충분히,
예. 맞아요. 예. 예, 사실 Ampeg 제품들을 보면 있, 있는데, 예.
예, 그게 조금 아쉬운데 뭐 자체 안에서 뭐 헤드룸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안전성을 위해서 그런 버튼 하나 있으면 좋지 않았나.
예. 음.
다 입맛이니까.
사실은 저 개인적인 취향은요, 약간 패시브인데 저 P bass가 좀 맞는, 예, 그런 앰프인 것 같아요.
음.
느낌이. 예, 패시브 베이스에, 예, 좀 precision bass가 좀 맞지 않나, 성향에, 톤 성향에.
음. 음.
예.
음, 저는 또 반대로 이제 이런 경우에 이제 여러분들이 베이스 쓰는 분들 경우에 특이하게 액티브 베이스 쓰는 분들이 훨씬 많고 요즘은.
음. 음, 네, 맞아요.
어, 그다음에 이제 좀 더 모던한 소리를 추-, 추구하는 분들이 일반적인 분들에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프로베이시스트로 활동하는 분들은 빈티지 매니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달려있고 그러면 좋아하거든요.
음. 음, 그쵸. 예.
그래서 그러면 쓰시고
<laughs> 네.
있어 배고 그래서 이렇게 쓰는데 그런 그 베이스들의 특징이 뭐냐면 저음이 잘 안 잡혀요.
네. 음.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저음이 자체적으로 약간 컴프 먹는 듯한 소리가 나서 좀 그런 데서도 이제 좋은 톤을 뽑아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우리 창용 씨께서는 사 점 오 후한 점수를 좀 주셨습니다.
네네.
저는 이제 쭉 말씀드렸으니까요. 점수만 공개할게요. 사 점 드리고요.
음. 음.
그리고 또 참 가장 중요한 상황이 있습니다.
아, 가장 중요한 거 하나 발표해야죠.
네. 여러분, 페이스북 공유하고 빌리시언을 만나요. 네.
<laughs>
야마와 하케 콜라보 글로벌 endorser. 이제 빌리시언이 하케 endorser였군요. 저 왜 몰랐을까요?
그렇습니다.
네. 어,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오일, 예, 한양대 콘서바토리 홀에서, 예, 월요일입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오일 오후 일곱 시 반에, 예, 한양대 콘서바토리 홀로 가시면, 예, 이 빌리시언을 만나볼 수 있는 그런 또 클린, 빌리시언의 클리닉이 또 열리고 있네요.
네.
예. 어,
지금 여러 군데서 이 표를 뿌리고 있는데 프리버드가 확보한 건 어느 정도 되나요?
네.
뭐 왜냐면 뭐 이걸 몰라서 사람들이 여기저기 다 신청해요. 예를 들어 어디도 신청하고 여기도 신청하고 막 중국도 신청하는데 이제 기왕이면 프리, 아, 프리, 프리버드가 많이 확보, 예, 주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프리버드 쪽으로 많이 오세요.
네. 뭐, 이, 예. 음.
왜 그러면 이쪽이 제일 표가 여유가 있습니다.
네.
예.
추첨을 통해서, 예.
음.
한 분당, 예, 두 매의 이제 초대권을, 예, 최대, 예, 한 오십 매 정도까지 확보가 돼 있다고, 예, 프리버드 측에서 얘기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아, 많이 주네.
예, 사월 십칠일 일요일까지 신청 완료 후 십구일 이제 프리버드 페이스북 담당자 발표 및 공지를 하실 테니까요. 예, 확인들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음.
네, 좋은 기회네요.
저는 그분을 공연장에서 보러 갑니다.
아, 벌써.
표 예매했죠 이미. 오픈날 그, 그, 그 있잖아요. 그, 그 광팬분들이 그 뮤지컬 좋은 좌석 하려고 이렇게 클릭하는 것처럼 저도 이렇게 해놓고 계속 그, 아, 왜 그러냐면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음. 아, 광팬이셨군요. 예. 예. 음.
리치 코젠하고 빌리 시언까지는 알겠는데 그러니
음. 아.
드림 시어터의 그 마이크 포트노이가
아, 마이크 포트노이 같이 온답니까?
같이 공연해요. 거니까 저는, 저는 그거 보러 갑니다.
아. 예, 그쵸. 노면 뭐합니까? 돈 벌어야죠, 빌리시안도. 예, 혼자서 이제 클리닉도 하고.
아.
예. 아, 같은 또 기회로 이렇게 오시는군요.
예. 예, 그, 저는 옛날에 야마에서 주최할 때 빌리 시언 분을 이렇게 빌리 시언과 같은, 같이 엘리베이터 타서 같은 산소를 들여 마신 추억이 있습니다.
네. 아, <laughs> 어떻게 키, 키 이렇게 커요?
<laughs> 그, 아, 그죠. 악수도 했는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제 손가락 전체가 이렇게 악수가 들어가면 포개지는 느낌이 이렇게 포개져요.
아, 어. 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클린 늦어서 베이스 메고 막 가는데 빌리 시언도 그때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데 내가 기타 메고 뛰니까 오라고 하면서 딱 잡아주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 이런 영광이 빌리 시언이, 빌리 시언이 날 위해서 엘리베이터를 잡아줬어.
아. <laughs>
그래서 딱 탔는데 클리닉 가냐고 해서 근데 그때 영어를 잘 못해서 아 이러고 있으니까 아 nice meet you 하면서 이거 악수하는데 삼 일간 손 안 씻었어요?
음. 음. 네. 하여튼, 예, 굉장히 어메이징한 할아버지 중에 한 명, 예, 빌리 시언. 예.
하, 벌써 할아버지죠.
네, 할아버지죠. 하, 멋있습니다. 여전히 사진도 굉장히, 예, 멋있게 또 이게 자켓 사진이 나와 있네요. 늙진 않아요. 어느 순간부터 구십 년대부터는 얼굴이 그대로인 것 같아요, 이 양반은.
이게 외국 분들이 노안이라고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 그 사람들이 삼, 사십 대 넘으면 그때부터 나이를 사실 알기 힘들어요.
네. <laughs> 맞아요.
그 이십사 시 미드 보면 잭 바우어라는 사람이 지금 거의 십 년째 시즌 구 나오고 있나요?
예.
뭐 그런데 뭐 한 삼, 사 때는 좀 늙는 것 같, 늙는 것 같더니 지금 별반 안 달라요.
네.
<laughs>
<laughs> 네. 네, 여전히 굉장히 엄청난 기량과, 예, 동안을 <laughs> 확보하고 나이에 비해서 좀, 나이에 비해서 조금 젊음, 젊음을 유지하고 계시는 빌리 시언 클리닉 많은 참여와 관심 좀 부탁드리고요.
동안. <laughs> 음.
아, 오늘 이상으로 마칠까요? 하케 앰프는?
예, 예.
네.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교회에서 popular하게 연주하고 나는 좀, 좀 모던한 사운드를 좋아한다 그러면 강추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창주께서 강추하시는 하케 앰프. 네, 오늘 소개해드린 모델은요, 예, 케이비, 예, 킥백, 예, 시리즈였고 케이비 십오 모델이었습니다.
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저는 임정우였고요.
강창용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